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오늘은 유명인 사주를 불러드리면 네, 그분에 대한 점사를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.
네. 유명인 사주. 예. 예, 예.
그래서 오늘은 트로트 가수의 사주를 불러드릴 건데 사주 불러드릴게요.
아, 예. 네네.
79년
79년 양띠네요.
12월 24일이요.
남자신가요?
네, 남자.
네, 남자. 하나부터 다 밟아오신 분이에요. 0부터 100까지 있다면은 0, 1, 2, 3, 4 숫자대로 1부터 100까지 쭉 올라가셨던 분이에요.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신 분이거든요. 근데 운이 없어서 지금까지 고생을 하셨어요. 25년도에는 이분의 해가 될 거예요. 승승장구할 겁니다. 7월, 8월 정도 되면 아주 좋으실 겁니다. 이분의 해가 되실 거예요. 이분 인생에 있어서는 25년도가 최고의 해가 될 거예요. 수더분하세요. 그리고 좀 약간 좀 능글능글한 그런 끼도 있으시고 노래를 부르시면은 자기만의 색깔이 이분은 굉장히 강하실 거예요. 지금 자기 색깔을 찾았거든요. 자기 색깔을 찾았는데 옛날에 본연의 색이 있을 거예요, 아마 이분은. 그 본연의 색을 조금 더 갖다 붙이시면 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. 한 가지 주의하실 점, 이분은 여자를 조심하셔야 돼요. 본의 아니게 양다리가 돼서 구설수에 오르실 것 같아요. 또 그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25년 한 해는 이분의 하나가 될 수 있다.
선생님, 이분이 에녹이라는 가수예요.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?
저는 밥 먹고 기도하고 손님만 보고 그래서 TV를 안 본 지 오래됐어요. 인터넷도 많이 안 보고 해서 누군지는 몰라요, 저는.
뮤지컬 배우도 병행을 하고 있거든요. 선생님이 보셨을 때는 트로트 쪽이 더 맞는지 아니면 뮤지컬 쪽이 더 맞는지.
뮤지컬 쪽에서 지금은 크게 부각이 되지 않을지언정 50이 넘어서면 뮤지컬 쪽에서는 아주 탄탄한, 기본기가 탄탄한 뮤지컬 배우로 다 인정을 받으셔서 주인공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아마 분명히 트롯 가수가 되기 전에 뮤지컬 하시면서 뭘 하셨을 거예요. 처음에 본인이 음악을 했을 때 그 색깔을 더 갖다 붙이셨으면 좋겠어. 일반 트롯이 일반 뽕짝이 아니라 본연의 색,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음악을 갖다가 붙이셔서 하면은 나머지 그 2% 부족한 부분을 채워줘서 10점 만점에 10점 이상을 받으실 것 같아요. 그렇게 하시면은 인기도 더 많이 높아지실 것 같고. 에녹 씨 스스로가 지금 부족한 걸 아실 거예요. 본인 스스로는 100% 만족을 못하고 있을 거예요. 그 100% 만족을 못하는 부분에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그 음악 특색을 더 넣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올 한 해를 뛰어넘어서 26년, 27년에도 대박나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에녹 씨, 이 방송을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25년 한 해는 진짜 여자 딱 하나만 조심하세요. 그러시면은 25년 한 해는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